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에서 서브뿐만 아니라 이제 포핸드, 백핸드 다른 기술들, 뭐 상황별, 뭐 공략법, 그 다음에 서브 리턴 기술까지 배우고 코치 지도자들과 경기를 한번 해보셨다고 하시는데 아무래도 뭐 일반 동호인보다 낫겠죠.
네네.
그런 이제 뭐 선출들 지도자들하고 실제 게임을 해보시면서 회원님의 그 서브 기술이라든가 리턴 기술, 그 다음에 포백 배우신 거 가지고 적용해봤을 때 경기 양상이라든가 상대방들의 반응이라든가 또 회원님의 또 개인적인 느낌, 경기 후에 뭐 이런 부분들 종합적으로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겠네요.
네. 네. 일단은 서브가 잘 들어가면 예를 들어 서브 에이스죠. T존에 정확하게 찍히면 뭐 상대방이 선수든 동호인이든 똑같이 공을 못 건드리는 건 똑같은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아, 선수들도 못 건드리던가요?
선수는 아니고 이제 선수 출신 코치님이시긴 했는데,
아, 선수 출신 뭐 지도자들도 못 건드리던가요?
그러니까 뭐 준비가 정말 제대로 돼 있었으면 아마 치실 수 있었겠지만은 일단은 제가 동호인이다 보니까 동호인이 서브를 넣어봤자 얼마나 넣겠어라는 생각하고 계셨던 것 같은데 그냥 이제 바로 에이스가 들어갔죠.
저렇게 낼 거라고요?
그리고 경기가 지속되는 와중에도 보통은 힘발로 공발로 밀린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코치님이랑 랠리를 하는 과정에도 전혀 공발로 밀리는 느낌을 받진 않았어요. 오히려 제가 우위에 선 느낌이 더 강했고 실제로도 복식 스트로크 랠리 와중에서 이긴 순간들도 되게 많이 있었고 제가 조금 더 우위를 점해서 저희 팀 전희분이 쉽게 포인트를 가져갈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선출 지도자분들하고 경기를 해봐도 이제는 뭐 자신감 실력적에서 아, 내가 좀 밀리겠거나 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보다 아니라 뭐 어떤 생각이세요?
네.
요즘 붙을 때 한번 해보자 이런 마음이세요?
당연히 지죠. 지는데 쉽게 지진 않죠.
아, 저요? 예.
뭐 물론 운이 좋으면 그렇죠.
쉽게 지지 않고 고생스럽게 만들고 지나요?
운이 좋으면 이길 수도 있고요.
예.
근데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laughs> 플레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들어갈 때 좀 이렇게 좀 수세적이거나 조금 이렇게 위축된 마음으로 들어가시는 건 아니죠?
아, 절대 아니에요.
어떠세요?
오히려 이기겠다는 마인드로 항상 들어가서.
이제 자신감을 충분히 가지고 들어가시나요?
그렇죠.
예.
뭐 매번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에서 서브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기술을 기본적인 베이스가 어그레시브를 바탕으로 해서 가르치는데 이런 것들이 뭐 효과적으로 좀 나타났다고 생각하세요? 어떠세요?
네, 그냥 매 게임이 제 서브 게임인 것 같아요. 항상 제가 공격을 하고 상대방은 수비를 하는 느낌을 갖고 있어요.
뭐 동호인 선수 출신들 지도자들하고 해도 이제 자신감 있게 게임 하신다는 얘기죠.
그렇죠.
네. 아니, 뭐 성패하면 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는데 우선 마음가짐 자체가 달라지신 그 베이스의 기술적인 향상이 이제 근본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저는 하고요.
네네네네.
그다음에 서브 리턴도 한번 적용해 보실 상황이 있으셨나요?
네, 있었죠.
그런 상황은 어떻게 또 진행이 되고 반응이 왔나요?
사실상 제가 서브 리턴에서도 사실 그런 거를 배운 서브 리턴을 사용할 만한 빠른 서브가 많이 안 와서 서브는 그렇게 막 서브 리턴으로 리턴 에이스를 꽂진 못했어요. 그 게임에서.
네, 뭐 에이스뿐만 아니까지는 안 나오더라도 리턴하는 반응 속도라 이런 게 완전히 달랐죠, 구질이라든가.
네네네. 근데 근데 스매시를 리턴해서 에이스처럼 찍었어요. down the line으로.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못 건드릴 거라고 생각했던 공을 아주 강력하게 리턴 에이스를 꽂아서 제가 포인트를 땄는데 그때 아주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죠. 스매시 같으면 굉장히 이게 빠른 구속인데 리턴 에이스를 배운 덕분에 이 뭐 굉장히 빠르고 거의 라이징 가까운 샷을 그냥 바로 그냥 winning을 만드셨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베이스라인 컷해서. 그렇죠, 그렇죠.
아우, 대단한 경험을 하셨네요. 아, 회원님 보면 참 제가 가르칠 때마다 참 보람이 큽니다. 네. 앞으로도 열심히 배우실 거죠?
아, 그럼요.
네, 열심히 가르쳐 드릴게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유튜브 채널의 유익한 정보를 보려면 유튜브 검색창에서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와 원하는 단어를 함께 검색하면 됩니다. 라켓, 그립, 스트링, 부상, 트레이닝, 서브, 포핸드, 백핸드, 발리, 스매시, 스매시 등등 정확한 현대 테니스 정보를 바로 볼 수 있습니다.